진수. 진수 어디 가세요?
아파다.
아빠 차 타고 어디 가세요?
엄마.
엄마하고 아빠하고 차 타고 어디 가요?
로리.
저기 어디 홈플러스?
아.
아, 어디 가세요?
이.
이마트. 오늘은 이마트가 아니라 홈플러스 가요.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오늘은 디온이 홈플러스에 있는 문화센터에서 체육활동이 예약돼 있어요. 그래서 엄마랑 디온이랑 체육활동을 하고 아빠는 맛있는 커피를 한 잔 먹고 있을 거예요.
전방에 안개 지역입니다.
히히히. 디온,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핸드폰 보세요. 빠이빠이.
우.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트럭 지나갔어요. 네, 우리 디온이 길에 많은 차들이 지나가는 걸 보고 카메라에는 관심이 없어졌어요. 디온, 디온, 디온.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와, 입술도 이쁘고 코도 잘생기고 눈도 예쁜 우리 디온. 턱 라인도 나오고요.
빠빵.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빠방. 좋아요, 좋아요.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디온만 나오네요. 아빠 어디 갔어요? 디온, 아빠 어디 있어요?
로리.
여기 있어요. 엄마는 어디 있어요?
약
로리.
저기 있어요.
2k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디온, 버스가 안 보이네요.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보조.
버스 있어요, 없어요?
없다.
버스 없네요. 자동차는 있어요?
보조.
버스 저기 오네요. 버스, 와, 빨간색 버스네요. 진수가 좋아하는 빨간색 버스.
로리.
저기 가네요. 우리는 신호에 걸려서 차가 섰는데 버스는 저기 갔어요. 와, 트럭, 큰 트럭이 가네요. 와, 두 대나 지나가네요. 쓰레기 차네요. 버스! 디온, 버스!
아.
초록색 버스. 초록색 버스가 방금 지나갔어요. 와, 큰 쓰레기차가 지나가네요. 우리 디온 눈이 동그래졌어요. 디온은 몇 살이에요?
아.
3살이에요.
보조.
버스 지나갔어요.
아따.
또 지나가네요. 표정 좋구요. 우리 잘생긴 디온.
오늘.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오, 저기도 있네. 로버트 팔 달린 트럭이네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파.
로버트 팔, 빙, 빙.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약 1km 전방에서 동탄 신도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살.
응. 알았어, 그만해.